그동안 공정거래위원회의 행정적 수단에 집중되었던 그 부담을 형사, 민사와 분담함으로써 합리적인 어떤 사건 처리 수단을 만들어가는 그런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 피해 구제를 위해서는 손해배상 소송 등의 민사적 수단이 효과적으로 이제 정비가 돼야 되는데, 당사자들 간의 분쟁을 해결하는 사적 자치의 원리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면서 관련 정보의 공시를 강화하면서 당사자들 간의 분쟁 조정을 활성화하고 직접 법원에 금지 청구를 할 수 있는 사인의 금지 청구 제도를 도입하며 손해배상 소송에서 원고의 가장 어려운 부분인 행위와 손해 발생 사이의 인과관계를 증명하는 데 필요한 자료를 법원이 제출할 수 있도록 명령하는 제도, 민사적인 어떤 수단들을 강화하고자 하였습니다. 특히 유통상법 등과 같이 생활과 밀착되어 있는 부분에 관해서는 지자체와의 어떤 협업 체계를 통해서 보다 신속하게 어떤 사건을 처리할 수 있도록 하면서 많은 부분이 형사화되지 않고 금전적인 어떤 제재로서 사전 예방의 효과를 높이는 그런 방향으로 설정을 하였습니다.